열세 번째 인물 노아입니다. 신앙의 명문 가문, 지난 시간에 토요일 새벽 네 사 대에 걸친 명문 가문을 살폈죠. 어, 조상은 에녹입니다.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인생의 전환점을 맞아서 뭔가 변화가 일어났어요. 육십오 세. 그는 하나님을 만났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었죠. 아들을 이름 짓는 것 보면 분명하게 합니다. 그 아들이 누구라고요? 므두셀라. 므두셀라라는 뜻은 에? 그가 보내리라. 무엇을? 그것을. 그래서 그가 므두셀라라. 므두셀라라는 이름을 지금으로 풀면 그가 죽는 날 홍수가 오리라. 이야, 태어날 때 그 이름을 그렇게 지어줬어. 무스, 데스, 죽는 날 홍수가 온다. 와! 그가 죽는 날 홍수가 온대. 정확하게 왔어. 그가 죽는 날. 놀랍죠. 그래서 몇 살을 살았어요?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어요. 그리고 죽었어요. 그리고 죽는 날 홍수가 온 거예요. 구백육십구 세. 천년에 삼십일 년 모자라요. 하나님은 한, 한 사람도 멸망받기를 원치 않고 구백육십구 년이나 기다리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없는 인간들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처참하게 내줬어요. 할 말이 없어요. 우리는 우리 간 하나라도 떼어주기 어려워. 심장 하나라도 떼줄 수 없어. 눈 하나 빼줄 수 없어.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다 주었어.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찢기고 상하고 인간들이 하고 싶은 대로 했어. 찌르고 싶으면 찌르고 때리고 싶으면 때리고 지나가다가 침 뱉고, 야! 너도 못 구하면서 무슨 주제에 인류를 구원해? 너나 구원해 내려와서 퇴! 하고 침 뱉고 다 참아내시. 그 모습을 하늘에서 하나님 보신 거예요. 무슨 말씀을 들었어요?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고 그 핏값을 나와 우리 후손에게 돌려라. 바라바를 내줄 거냐 예수를 내줄 거냐. 내주라고 찍으면 살잖아요. 둘 다 사형수니까.
핏값을 나와 우리 후손에게 돌리소서. 그게 에이디 삼십칠 년 봄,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압제하에서 그들은 무서운 핏값을 다 치렀어요. 처참하게 찢겼어요. 십만 명이 로마로 끌려가서 원형 경기장을 만들었어요. 그 말 그대로 됐어요. 무섭습니다. 인간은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다 들으시고 그 핏값을 나와 우리 후손에게 돌리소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될까 말까 한데 그렇게 교만했어요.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하지. 칠십 년, 에이디 칠십 년 디도 장군에 의해서 처참하게 짓밟혔어요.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그들은 헤맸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지. 효자는 부모의 마음을 읽고 좋은 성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거예요. 므두셀라가 누구를 낳았어요? 라멕을 백칠십오 세에 낳았어요. 그리고 라멕은 노아를 낳았어요. 노아가 육백 세에 딱 맞춰보면 므두셀라 죽는 날이 맞아요. 육백 세에 홍수가 왔어요. 그냥 홍수가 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홍수가 오리라 하시고 방주를 예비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인간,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의 창조함을 받았기 때문에 구원론에 관련되고, 가인은 아벨은 예배론에 관련되고, 노아는 교회론에 관련됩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방주는, 예, 노아의 방주는 비슷한가? 예, 예, 노아의 방주는 교회 가리킵니다. 방주 안에 들어온 여덟 식구는 힘은 들었어요. 워낙, 워낙 홍수가 험하니까. 그러나 구원함은 받았습니다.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어요. 교회가 어렵고 힘들고 보잘것없어도 교회 안으로 다 들어와야 돼. 방주를 지어라 그랬습니다. 육 장 십사 절 너는 고루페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 교회는 나와 우리 가정을 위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해도 결국 교회는 여러분을 위해 있는 거예요. 교회가 나와 우리 가정을 위해 있다고 믿는 분들은 복된 분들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존재니까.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 너를 위하여 교회를 세웠다. 너를 위하여 너와 네 가정을, 네 가족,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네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 교회를 세웠다.
그래서 노아는 백이십 년에 걸려, 걸쳐서 방주를 만들었어요. 예수님은 삼 년 반 동안 교회를 세울 준비를 하셨어요. 그리고 교회를 세웠어요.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해요. 교회 가지고 놀죠. 침뱉죠. 발로 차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죄값을 다 치릅니다. 똑똑히 보세요. 중국 지금 두 달 홍수가 지금 이제 또 삼 차 홍수가 온다 그러잖아요. 자세한 거는 주일날 영상으로 내가 보여줄 거니까 오늘은 안 할게. 애깨해진다. 이야, 산사댐이 쫙 무너지는 그날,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했던 그들이 어떤 대가를 치르는가. 우한의 십자가를 처참하게 꺾었어. 교회를 폭파했어. 교인들이 막 그 영상 보셨어요? 다 보여줬잖아요. 교인들이 막 교회에 모여가지고 기도하면서 제발 안에까지 들어와가지고 십자가 있는 것, 십자가를 벽돌에다가 해놨더라고. 그걸 다 쪼개가지고 다 뜯어낸 거예요. 십자가 폭파시키고. 하나님 톡톡히 보신 거예요. 그것이 우한이에요. 우한에 뭐가 왔어요? 코로나가 왔어요. 우한에 지금 뭐가 왔어요? 홍수가 왔어요. 방법이 없잖아요. 홍수를 어떻게 막겠어요? 이재민만 오천사백만이에요. 이재민만. 쓸어버리면 끝난 거야. 그 재산 손, 손해 난 것만 이십오조. 산사댐, 쌤 보셨죠? 예, 산사댐을 최고, 그 사람들은 최고만 좋아하니까 최고의 댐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물을 막았어요. 그러니까 물이 아무리 차도 어, 막아낼 수 있도록 만들었다니까. 얼마나 크게 양자강을 그걸 가로막아서 얼마나 크게 세웠겠어요. 그래서 세계 최고라 막아놨어. 근데 비가 그렇게 올 줄 모르는 거예요. 두 달 동안 올지. 이제 더 막으면 넘어. 넘으면 무너져. 그러니까 이제 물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흘려보내니까 밑에가 전부가 다 이제 다 바다, 바다가 다 돼서. 문을 열어도 밑에가 어마어마한 피해를 당하고, 문을 안 열자니 넘쳐서 이제 무너지고, 이 양, 진태양, 이거 보고 진태양난이에요. 문을 여니까 밑에가 다 물바다예요. 어미, 봐봐요. 영상 좀 봐봐. 강아지를 개가 찾아요.
그래가지고 막 개가 왜 또 개새끼를 그렇게 많이 키웠는지 개들만 그냥 완전히 다 막 한 군데로 몰려가지고 개들만 다 모아서 시체 더미야 개가. 근데 어미 개가 그 속에서 자, 자기 새끼를 찾아내더라니까. 그런데 그거 하나 산 거야. 어. 난 많이 울었어. 어, 울었어. 우리 하나님이 중국 보시면서 중국의 영혼들을 저렇게 하시고 산더미처럼 개들 강아지만, 서연아, 강아지가 중국 홍수 너 아니? 홍수가 중국에 지금 내려가지고 두 달 동안 난리 법석이야. 들어봤어? 못 들어봤어? <laughs> 저 눈 좀 봐라. 오늘 이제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 중국에 어떤 홍수가 왔는지 좀 보여달라 그래. 강아지, 집에 있는 강아지들이 돼지, 강아지가 막 산더미처럼 한쪽으로 몰려있는 거야. 다 죽었지. 근데 큰 어미가 하나 오더라고. 그걸 막 뒤집은 거야. 근데 그게 살아서 자기 새끼를 찾아내. 그래가지고 물건을 헤엄쳐서 저 물이 없는 그 뭐야 육지는 아니고 섬 같은 조그만 굴이 옮겨다 놓더라니까. 한 강아지는, 개는 막 파는 거야, 땅을. 한참을 파니 거기 새끼가 거기 살아있어. 어떻게 알았냐고. 그래가지고 꺼내더라고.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야 돼. 저게 우연이겠어요? 두 달 동안 홍수가 난 게. 내몽골에서 페스트가 발, 발병을 했어요. 내몽골에. 페스트는 그게 이제 발병이 돼서 발전을 하면 유럽의 삼분의 일 인구가 죽었어요. 페스트가. 우한에서 코로나가 나왔는데 내몽골에서는 페스트가 와서 지금 북경으로 진입해 오는데 일체 보도를 차단시켰어요. 페스트가. 전번에 봤죠? 동북 삼성의 메뚜기 떼가 또 온다고 지금. 그게 한국으로 틀면요, 다 끝나요. 가을에. 지금 진격해 오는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 인간의 뜻대로 하지 않게 하시고 인간의 계획대로 되지 않게 하시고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대로 해서 이래도 시진핑 정권은 무너지고 저래도 무너진대. 방법이요.
어마어마한 산사댐을 막아놨는데 어마어마한 세계 최고니까 거기까지는 홍수가 안 오리라고 생각한 거야. 그렇게 해놨어. 막아놨어. 그렇게. 그런데 그게 지금 불과 십일 미터야. 이제 십일 미터만 차면 넘쳐. 물이 넘치면 댐이 견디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문을 연 거라. 할 수 없이 열었어. 밑에가 이제 물바다 되는 거야. 지금 난리야, 밑에는. 새, 그게 상해까지 오고, 만약 산사댐이 무너지면 제주도까지 영향이 온다고. 왜 오느냐? 그 뭔지 나는 왜 제주도가 문제가 있다. 왜 그런지 찾아봤어. 이 물이 얼마나 많은지 제주도에 물이 흘러와가지고 염도를 바꿔놓는데요. 그래서 양식장이 다 썩어 죽는데 염도를 바꿔놔버려요. 산사 때문에 가다 놓은 물이 얼마나 많은지 바다에 염도를 낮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고기가 다 죽는데 제주도. 제주도는 또 기도해야 되겠네. 여러분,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신 인간의 그 입을 다물게 해버리십니다. 잣나무로 방주를 지었지만 예수님은 자기 피로 교회를 세우셨어요. 자기 피로 교회를 세웠어요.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이에요. 중국 정부는 교회를 발로 차버렸어요. 폭탄으로 폭파시켜버렸어요. 지금 이 정부가 교회를 난도질 하려고 그래. 두고 보자고. 되나? 방주는 이렇게 방주의 제도는 이러하니 장이 삼백 규빗이요 광이 오백오십 규빗이요 고가 삼십. 이 건축 배를 건축한 분들의 이미 증거된 이 규모는 이, 이 규격과 이 모든 어, 것은 하나님 만들으라고 하신 노아에게 명하신 이 배는 정확하게 가장 안전하다. 떠있기가. 이거는 앞으로 갈 배가 아니라 떠있기만 하면 되잖아요. 이해되면 하면 떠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이 평평해. 보통 배는 이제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 날카로워야 돼. 밑에가. 역삼각형이 돼야 되는데, 아, 삼각형은 날카롭게 돼야 되는데. 춥나 봐. 추우세요? 좀 끄세요. 추워요? 어. 말씀에 지금 막 귀 기울이느라고 추운지도 모르시는데 이렇게 축구장가처럼 만들었어요.
그래서 말씀 그대로 노아는 순종했습니다. 한 번도 그 전까지는 홍수가 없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홍수로 멸하리라. 한 번도 홍수를 경험해 보지 않았어요. 그런데 홍수로 멸할 테니 이렇게 배를 만들어라 할 때 백이십 년 동안이나 그대로 만든 배. 쟤나 이게 배다. 노아 홍수 배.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 년이 지나고 때가 참에 예. 암수 한 쌍 전부 다 집어넣어서 일 층에는 공룡도 들어가고 일 층에는 코끼리도 들어가고 맘모스도 들어가고, 맘모스라고 아니? 시베리아의 동토에서 발굴이 됐는데 코끼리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큰 짐승이 살았어. 동물. 이 층에는 이제 호랑이도 가고 사자도 가고, 이제 삼 층은 그 위에는 이제 뭐예요? 어, 작은 것들이 양도 가고 뭐 이렇게 노루도 토끼도 이렇게. 그래서 아무리 비가 와도 이렇게 떠 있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땅에는 심판, 방주 안에는 생명의 보존함이 있었습니다. 이 땅에 심판이 올 텐데 교회 안에는 생명이 보존됩니다. 그 증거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겠죠. 육 장 십칠 절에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을 모든 육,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백이십 년 전에 하신 말씀인데 천하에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가 다 멸절하리라. 다 죽으리라. 그래 그게 이제 화석으로. 보통 화석은 이제 하나씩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홍, 노아 홍수가 아닌 화석은 하나 죽고 뭐 많아봐야 두세 개인데, 지금 발굴된 화석들은 노아 홍수처럼 막 휩쓸어 가지고 그게 화석이 돼버리니까 각종 짐승들의 뼈가 각종으로 또 난립해 있어. 제대로 자연사를 했으면 반드시 죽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뭐 난리가 돼서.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는 가장 큰 게 미국의 그랜드 캐년. 지층이 다르다는. 지층 지질학자들이 그게 시루떡처럼 어, 뭐 고생대 거, 중생대 거, 뭐 이렇게 층층이 다 있어가지고 시간대별로 돼야 돼, 시대별로, 연대별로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그런 게 없는데 터키만 가도 어, 또 요르단만 한번 가보셔야 돼. 요르단 관광지 가운데 그 안 믿는 사람들이 이제 가면 뭘 믿는 사람들 그 지층을 보면요, 바위의 지층이 다르다니까. 이쪽 다르고 이쪽 다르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지층이면 똑같아야 되잖아요.
안 졸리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일 킬로미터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 처음부터 끝까지 시루떡이 똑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 있다니까? 그게 바위로 굳어 있어요. 그 유명한 요르단의 그, 그 바위, 바위, 누구야? 암, 암, 암몬, 암몬 족속들이 살았던 그 바위, 그 왕족들이 있는데, 그 바위, 가보죠. 바위 뚫, 바위가 이제 완전히 길이 어마어마하게 바위, 하늘만 보이도록 어마어마하게 파져 있어요. 난리야. 그게 노아 홍수가 아니면 그렇게 될 수가 없어. 그걸 이제 타고 들어간다고 이렇게. 그거부터 뻥 뚫려 있어. 그래가지고 인디아나 존스에 나오는 그 성전, 인디아나 존스 봤어요? 인디아나 존스 봤니? 뭘 찾아서 있어. 거기에 나오는 영화 장면이. 그 옆에 지지를 보면 완벽한 바위인데 똑같아야 되잖아요. 시루떡처럼. 근데 갑자기 그게 달라진다니까. 눈으로 확인이 돼서. 왜 중동에 석유가 있느냐? 에덴 동산이 무너져서 어마어마한 에덴 동산의 짐승들, 어마어마한 에덴 동산의 식물들이 이제 밑으로 땅에 가서 썩어서 기름이 된 거죠. 왜 중동 땅에만 기름이 있나? 에덴 동산이 거기 있으니까. 증거는 많아요. 노아 홍수 증거. 노아 홍수 때 에덴 동산이 무너져 내린 거예요. 이렇게 칼, 불칼로 막다가 노아 홍수 때 묻혀버립니다. 하나님이 묻혔겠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 방주로 들어가야 생명이 보존된다. 방주가 뭐라고요? 교회. 교회로 들어가야 돼. 이제 마지막 때는 교회로 들어가야 생명이 보존된다. 에이, 그럴 일이 뭐 있어요. 근데 예수님 노아 홍수 때 같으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노아는 그 전까지 홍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홍수가 안 내렸지. 그런데 홍수로 멸망한다 할 때 준비했다. 노아의 믿음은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언약을 믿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순종해서 여덟 가족은 살았어요. 노아의 여덟 가족은 살았고 각종 동물, 암수 한 쌍씩은 다 살았어요. 이제 오늘의 이 창대한 역사를 이루었죠. 마지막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으리라. 그래서 기름 등불 준비해야 된다.
홍수 후 방주에서 나와 단을 쌓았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야, 홍수가 다 끝났습니다. 백오십 일 동안 비가 사십 일은 오고, 그 다음에 나머지 백오십 일 가운데 백삼십, 사십 일 빼면 백십 일 동안은 물이 이제 가득히 차 있었어요. 그러다가 빠져나가는 게 백오십 일, 백오십, 백오십으로 나뉘어. 그래서 비에 잠긴 날이 백오십. 하늘에서 비가 쏟아지고 땅에서 솟아왔어요. 완 다 묻혔어요. 끝이 보이질 않아. 그래서 끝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물이 빠진 날이 백오십 일. 그래서 백오십 플러스 백오십. 그래서 홍수 기간은 삼백 일이에요. 삼백 일 앞 백오십 일 가운데 사십 일은 비가 쏟아졌어요. 위에서 쏟아지고 밑에서 솟아올라오고. 그래서 지각 변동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난 거예요. 저 지하수에 화산 폭발과 함께 난리가 난 거죠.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물이 빠져나가서 까마귀를 보냈더니 도망가 버리고, 비둘기를 보냈더니 ip사귀를 물고 왔죠. 됐다, 가자. 그래서 이제 밖으로 나왔어. 그리고 한 일이 뭐예요? 예배를 드린 거예요. 단을 쌓아서. 당연한 거죠. 그래도 당연하지만 드린 것과 안 드린 것은 천지차입니다. 시작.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뭘로 드렸어요? 번제로 제단에 드렸다. 번제 아시죠? 번제는 올라, 올라란 태워서 드림으로, 올려드림으로, 태워서 짐승을 태워드리는 제사가 번제. 이제는 용어들을 잘 아시겠죠? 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번제 때문에 약속을 해주셨어요. 예배 하나로 인류는 홍수를 면하게 된 거죠. 뭐라 그랬어요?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으리라 하고 무지개를 띄워주신 거예요. 그래서 무지개는 하나님의 언약인데 그 무지개를 어떻게 받았느냐? 예, 한 번의 예배로 받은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께 올라가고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가 얼마나 영광스러운가를 보여주죠. 단을 쌓았어요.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는데 이것은 오늘날 예배와 같다. 구원받은 후에 그들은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무지개를 받아들였죠. 지상 예배가 있고 천상 예배가 있는데 요한계시록 사 장 오 장은 천상 예배. 유대인 축복의 비밀은 예배에 있다. 역사상, 인류 역사상 최고의 축복을 받은 민족은 유대민족. 그 민족의 축복의 비밀은 예배에 있다.
조상들이 예배를 드린 조상이야. 무지개를 약속으로 받은 민족. 잘못한 것도 많지만 배울 거는 배워야죠. 노벨상 의학상이 사십팔 명, 경제학상이 이십 명, 물리학상이 사십사 명, 화학상이 이십칠 명, 문학상이 십이 명, 평화상 등 한 민족 가운데 백오십 명 이상이 노벨상을 받은 사람. 경제는 말할 것도 없어. 세계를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이 다 유대인들이에요. 우리나라의 육십 퍼센트 재산이 유대인이야. 스타벅스 가지 말아야 되는 거 알았지? 네, 목사님이 얘기했지. 스타벅스 가면 안 돼. 왜 그래? 스타벅스 회장이 자기는 돈 벌어서 목표가 있는데 교회를 부수는 것이 자기의 목표다. 연두 교서에서 그렇게 발표를 했어요. 절대 가서는 안 돼. 스타벅스의 머그잔에다가 자기가 섬기는 신을, 여신을 분명하게 새겨놨어. 자신은 여신을, 사탄을 숭배하고 여신을 섬기기 위해서 교회를 없애겠다. 가면 안 돼. 최고의 비밀은 자기 전에 성경을 읽어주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최고의 비밀은 뭐라고? 엄마가 자기 전에 성경을 읽어주는 거야. 그래서 기도해줘. 알았지? 응? 엄마 성경 읽어주세요. 그리고서 엄마가 성경 읽어줄 때 자는 거야. 기도, 기도 받고 자는 거야. 응? 그리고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전쟁 때도 안식일은 지킵니다. 어디 가서도 지킵니다. 그랬더니 자기들이 안식일을 지킨 줄 알았는데 결국 안식일이 자기들을 지켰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주일을 지키십시오. 주일이 여러분을 지킬 겁니다. 알 수 없어 우리는. 그러나 주일날 예배 드렸더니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이렇게 축복했구나. 반드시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